11월 6일 목요일 별미큐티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스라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겸손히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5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에스라 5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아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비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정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본래 이스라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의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렀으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의 하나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였으나 아직도 미치지 못하였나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거짓된 사람들의 비방과 방해로 성전 건축은 멈춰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을 이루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멈추게 되자 그들의 원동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삶의 의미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때 선지자들은 예언하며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의 내용이 정확히 있진 않지만 생각해 본다면 이러한 방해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일에는 어려움이 따르지만 어려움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이며 이 일을 이겨냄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완수해야 한다. 다시 우리의 예루살렘으로 만들어가자. 하나님의 뜻이자 명령입니다. 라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목적과 방향을 상실한 그들에게 선지자들은 목적과 방향을 다시 설정해 주니 사람들은 다시 건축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항상 이렇게 목적과 방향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목적과 방향은 언제나 유한하고 제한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목적과 방향을 사회적인 돈으로 설정하기도 합니다. 목적과 방향으로 보기에 세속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쩌면 굉장히 분명하고 정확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삶의 목적과 방향으로 둘 수 없습니다. 정말 이것들을 다 이루고 나면 그 다음의 삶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 다음의 삶의 목적과 방향을 상실한 채 무의미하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설정하는 목적과 방향은 인간의 것이기에 항상 유한하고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유한하지 않고 한계가 없는 무한하신 하나님께 방향과 목적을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한 방향과 목적을 잡으면 우리를 혼자 두시지 않고 언제나 늘 곁에서 함께 하십니다.
구약시대에는 직접 목소리로 함께 하셨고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지금은 성령님 그리고 성경책으로 우리에게 매일매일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성경은 우리의 감동과 감화 그리고 인격 소양만을 위한 책이 아닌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담긴 지침서입니다. 그리고 이 방향은 언제나 하나님 나라를 위한 방향입니다. 오른쪽, 왼쪽, 앞과 뒤 고민하지 마시고 성경에서 보여주시는 방향으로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1절 유다 장로들은 하나님이 이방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신다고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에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들인 당신들까지 사용하시는 계획입니다. 세상적 욕심과는 전혀 관계없는 하나님의 일이니 안심하십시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하는 대답이 바로 이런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며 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 당신들의 도움도 필요하다. 당신들의 작은 움직임 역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고마운 일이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해주길 원할 것입니다. 너와 나, 세상과 교회, 하나님 나라와 세속, 이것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연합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 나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여러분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의 모든 어려운 순간 힘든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의심할 때도 많지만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깊은 사랑으로 더욱 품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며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천국 소망을 현실로 실천해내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그 사랑을 더욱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